왼발로 31개의 어시스트를 했다고요? 장난하나요? 모하메드 살라가 최근 팟캐스트에서 무심코 내뱉은 이 말에 대부분의 팬들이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2024-25 시즌은 놀라운 기록들이 쏟아지고 있으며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에서 70골과 70개의 어시스트를 달성하며 다시 한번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손흥민의 비주력 발로 어시스트한 횟수에 대한 전례 없는 통계가 갑작스럽게 퍼져나가면서 심지어 큰 인물들도 감탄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플래시 TV가 그 자세한 내용을 지금 바로 전해드립니다. 영국 프리미어리그의 142년의 찬란한 역사 속에서 70-70 클럽에 가입한 선수는 단 11명뿐입니다. 이 클럽은 최소 70골과 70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한 선수들로 구성되며 모하메드 살라도 그중 한 명입니다. 그러나 이제 손흥민도 이 명단에 공식적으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손흥민이 비주력 발인 왼발로 무려 31개의 결정적인 패스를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살라가 70-70을 달성했을 때 그는 오른발로 단 9개의 어시스트만 기록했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손흥민이 이번 시즌 약 1500분만을 뛰었음에도 이 기록을 세웠다는 점입니다. 이는 살라가 달성할 때의 2500분보다 거의 40% 적은 시간입니다. 팟캐스트 The Way to Champion에 출연한 모하메드 살라는 이번 시즌 리버풀의 프리미어리그 우승 도전기를 공유하기 위해 초대되었습니다. 그는 리그에서 25골과 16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한 시즌에 47번의 득점 관여라는 역사적인 이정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행자가 손흥민이 막 달성한 70골 70어시스트 기록을 언급하자 인터뷰 분위기는 갑자기 극도로 활기를 띠었습니다. 살라는 처음에 놀란 듯 잠시 말을 멈추더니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하지만 그 웃음은 곧 놀라움으로 바뀌었습니다. 왼발로 31개의 어시스트라니 장난이야, 믿을 수가 없네. 난 그가 오른발잡이인 줄 알았는데라고 말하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진행자 역시 놀라움을 금치 못했는데 살라 자신도 리버풀에서 70-70의 경이로운 업적을 달성한 몇 안 되는 선수 중 하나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집트 스타의 비주력 발 어시스트는 손에 꼽을 정도였습니다. 누군가가 왼발을 이렇게 강력한 어시스트 발로 만들 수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특히 그게 주력이 아닐 때는 더더욱요라고 살라는 솔직히 인정했습니다. 살라는 계속해서 최고 수준의 축구에서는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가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두 발로 모두 슛을 잘하는 공격수도 드물지만 비주력 발로 정확히 어시스트를 하기 위해서는 힘든 훈련과 날카로운 전술적 사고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제 입장에서 보면 만약 오른발로 결정적인 패스를 해야 한다면 저는 주로 짧은 패스나 안전한 패스를 생각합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완전히 주도적으로 상황을 이끌어가며 마치 양발이 모두 주력인 것처럼 플레이합니다라고 살라는 고개를 저으며 감탄을 표했습니다. 살라는 자신의 70-70 달성 시점과 손흥민의 기록을 비교하며 이야기가 절정에 달했습니다. 저는 이번 시즌 2500분 이상을 뛰면서 그 목표에 가까워졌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단 1500분 만에 해냈습니다.
효율성 측면에서 보면 손흥민은 정말 독보적인 수준의 축구를 하고 있다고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가장 뛰어난 측면 공격수 중 한 명으로 평가받는 살라조차도 이러한 이상한 숫자 앞에서는 겸손해졌습니다. 그는 최상의 폼을 유지하려면 체력, 득점 능력, 창의력을 완벽히 결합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여기에 더해 부드러운 요소, 즉 동료에게 기꺼이 득점을 양보하는 무아의 경지를 지닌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진행자는 최근 경기에서 손흥민이 브레넌 존슨에게 8분 동안 연속으로 어시스트를 했던 일을 언급했습니다. 살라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며 말했습니다. 그런 순간에는 대부분이 개인 기록을 높이기 위해 골을 넣고 싶어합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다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아마도 그는 축구를 통해 기쁨을 나누고자 하는 것일 겁니다. 자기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 자리에서 살라는 웃음을 터뜨리며 눈빛에는 존경심이 반짝였습니다. 저는 스스로를 세계에서 가장 효율적인 선수 중 하나라고 생각했지만 손흥민은 효율성의 정의가 단순히 골을 넣는 것만이 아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왼발로 31개의 어시스트, 70골, 70개의 어시스트. 제가 수비수라면 그를 어떻게 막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는 양발로 누구든 제압할 수 있고 여전히 믿기 어려운 각도에서 동료에게 패스를 할 수 있습니다. 인터뷰가 끝나기 전에 살라는 토트넘의 주장인 손흥민에 대한 질투와 존경이 섞인 감정을 더 털어놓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손흥민이 성격이 온화해서 주장으로 적합하지 않다고 말하곤 합니다. 하지만 때때로 팀이 필요로 하는 것은 모든 압박 속에서 빛을 발하고 이후 자발적으로 물러나 동료들과 영광을 나누는 리더입니다. 그것이 주장 완장의 진정한 가치가 아니라면 무엇이 더 적합한지 모르겠습니다. 살라의 충격적인 발언 직후 소셜미디어에서는 데이터 분석 열풍이 불어닥쳤습니다. 유명 축구 통계 전문 기관인 스탯뮤즈는 옵타와 EPL의 통합 시스템 데이터를 빠르게 참조하여 손흥민처럼 비주력 발로 인상적인 어시스트 능력을 가진 선수가 있는지에 대한 답을 찾았습니다. 그 결과는 팬들을 크게 놀라게 했습니다. 지난 20년 동안 70골과 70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한 선수 중에서 비주력 발로 31개의 결정적인 패스를 한 선수는 없었습니다. 심지어 케빈 더 브라위너나 에당 아자르 같은 슈퍼스타들도 주로 주력 발로 경기를 지배하거나 중앙으로 컷인하여 변화를 만들어냈습니다. 손흥민처럼 주력과 비주력발 모두에서 위협을 나누어 발휘하는 능력은 그를 어떤 수비진에게도 해결하기 어려운 수수께끼로 만들어줍니다. 스탯뮤즈의 랭킹 전문가들은 손흥민을 완전히 다른 현상이라고 묘사하며 그를 팀을 위한 헌신적인 선수로 부르기도 했습니다. 이는 그의 경기 스타일이 조화로운 정신과 팀을 위한 희생 정신을 강하게 반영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특징은 문화적 배경에서 비롯된 것으로 손흥민은 한국인들이 대개 겸손함과 타인에 대한 존중을 유지한다고 공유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성격을 결정적인 경기 스타일로 전환할 수 있는 선수는 드뭅니다. 데이터에 따르면 손흥민은 경기 중 28%의 시간을 공을 소유하지 않은 상태에서 전술적으로 움직이며 이는 측면 공격수들의 평균보다 10% 높은 수치입니다. 스탯뮤즈는 이를 통해 그가 예상치 못한 위치에서 갑작스럽게 나타나거나 수비수를 끌어들여 동료에게 넓은 공간을 만들어줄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양발로 어시스트할 수 있는 능력과 결합하여 손흥민은 단순한 공격의 기폭제가 아니라 각 포지션 간의 드문 연결고리 역할을 합니다. 전문가들은 개인주의가 종종 강조되는 현대 축구 시대에 손흥민이 팀을 우선시하기 위해 무아를 받아들이는 것은 슈퍼스타의 개념에 대한 혁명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는 자신의 득점만을 추구하는 대신 팀 전체의 지표를 향상시킵니다. 스탯뮤즈는 현대 공격수에게 필요한 승리의 공식이 있다면 손흥민이 그 모든 핵심 요소를 갖추고 있는 것 같다고 강조했습니다. 인상적인 통계 수치는 손흥민을 단순한 전문적인 차원에서 두드러지게 할 뿐만 아니라 그를 피파 페어플레이 상의 유력한 후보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BBC에 따르면 최근 발표된 후보자 명단에서 손흥민은 토트넘이 입스위치 타운을 4대1로 물리치는 경기에서 브레넌 존슨에게 8분 만에 두 골을 양보한 이야기가 강조되었습니다. 이 행동은 많은 전문가들에 의해 고귀한 정신에서 비롯된 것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주장으로서 손흥민은 충분히 직접 골을 넣어 상대의 골문을 무너뜨릴 수 있는 위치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BBC는 손흥민이 전 세계를 감동시킨 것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고 지적합니다. 2022년 손흥민은 유엔 세계식량 계획의 글로벌 친선대사로 임명되었습니다. 그는 기아 종식을 통한 평화와 세계 안정을 목표로 하는 WFP의 사명을 지원하겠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당시 손흥민은 WFP의 친선대사로서 저는 기아 종식을 통한 평화와 세계 안정을 위한 목소리가 될 것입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제 손흥민이 계속해서 동료에게 패스를 넘겨주는 순간들을 돌아보면서 많은 이들이 묻습니다. 우리가 토트넘에서의 10년 동안 손흥민이 보여준 삶의 철학과 스포츠에서의 인도주의적 정신을 목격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BBC는 손흥민이 단순히 재능 있는 선수일 뿐만 아니라 상대나 동료를 막론하고 항상 존중을 우선시하는 세대를 대표한다고 평가합니다. 만약 손흥민이 페어플레이 상을 수상하게 된다면 이는 인도주의적 가치가 여전히 최고 수준의 축구에서도 자리 잡고 있음을 증명하는 사례가 될 것입니다. 모든 논쟁을 마무리하기에 더 아름다운 이미지를 찾기란 어려울 것입니다. 손흥민은 모든 기록을 깨면서도 여전히 영광을 나누고 동시에 고귀한 인격체로서 빛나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챔피언의 완전한 정의일 것입니다.